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는 바로 학부 신설 소식이에요. 숭실대가 국내 최초로 AI 대학을 세우더니 기존의 소프트웨어 학부와 AI 융합 학부를 샥 합쳐서 AI 소프트웨어 학부라는 거대한 새 학부를 만들었습니다. 이 학부에는 소프트웨어, 정보보호, 인공지능, AI 시스템 총 4개의 전공이 있으며 입학 후 3학년으로 올라갈 때 계열 제한 없이 아주 자유롭게 전공을 고를 수 있대요. 오호! 게다가 미디어 경영학과는 이름이 디지털 미디어학과로 세련되게 바뀌었답니다. 정시 전형 방법은 대부분 그대로예요. 인문계와 자연계는 여전히 수능 성적 100%로만 학생을 선발합니다. 하지만 예체능 계열, 예를 들어 예술창작학부 문예창작 전공나 스포츠학부는 수능 30%에 실기고사가 70%라는 무시무시한 비율을 자랑하니 실기가 거의 당락을 결정하는 셈이죠. 자, 이제 점수 계산법, 일명 수능 반영 비율을 살펴볼까요? 인문계열과 경상계열 친구들은 특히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수학 반영 비율이 5% 쪼그라들고 대신 탐구 영역 반영 비율이 5% 늘어났습니다. 경상계열은 수학이 30%로 조정되었고 탐구는 과목당 12.5%씩 반영됩니다. 수학 때문에 머리 쥐어뜯던 학생들에게는 희소식일 수 있겠네요. 자연계열은 국어 20%, 수학 35%, 영어 20%, 탐구 25%로 반영 비율 자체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문과생들에게 아주 달콤한 전략적 변화가 생겼습니다. 인문경상 계열로 지원할 때 탐구 과목으로 사회탐구를 응시했다면 과목당 2.5%, 최대 5%의 가산점을 수능 백분위 점수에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이과생들이 과탐 가산점을 받는 것처럼 이제 문과생들도 사탐으로 점수 부스터를 달 수 있게 된 겁니다. 자연계열은 수학에서 미적분이나 기하를 선택하면 표준 점수의 7% 또는 5% 가산점을, 과학탐구 응시자에게는 백분위 점수의 최대 5% 가산점을 계속 부여합니다. 모든 계열에서 한국사 영역은 등급별로 가산점이 부여되어 환산 총점에 합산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원 전략을 세울 때 꼭 챙겨야 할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 스포츠 학부 실기 종목이 바뀌었어요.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대신 10m 왕복 달리기가 도입되었으니 순발력 훈련을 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둘째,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로 학교 폭력 조치 사항 감점이 수시뿐만 아니라 정시를 포함한 모든 전형에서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8호, 9호 조치를 받은 학생은 부적격 처리되어 불합격되니 깨끗한 학생부 관리도 입시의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숭실대는 정시 일반 전형 기준으로 가군 425명, 나군 245명, 다군 435명 등 총 1313명을 모집합니다. 원서 접수는 2025년 12월 29일부터 31일까지, 합격자 발표는 2026년 2월 2일까지 진행되니 이 모든 변화와 전략을 잘 숙지하시고 숭실대 입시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